정수 xy니까 여기는 어쨌든 간에 짝수야. 여기는 그럼 결과적으로 뭐가 돼야 되겠니? 짝수에다 뭘 더해야 짝수가 나와? 당연히 짝수가 돼야 되는 거야. 그리고 절대값 y가 0이거나 2가 되거나 4가 되거나 6이 되거나 8이 되거나 10이 돼야지. 그치? 그러면 여기서 이 절대값 y는 뭐가 돼? 0이면 이 절대값 x지? 이 절대값 x는 그럼 10이 돼야 되고 8이 돼야 되고 6, 4, 2, 0이 되면 되잖아. 즉 절대값 x가 뭐가 되면 돼? 5, 4, 3, 2, 1, 0이 되면 된다. 그리고 여기서 될 수 있는 x는 y는 몇 가지 있어? 절대값 y가 0인 건 0 한 가지밖에 없잖아. 절대값 x가 5 되는 건 몇 가지 있어? 플러스 마이너스 5 두 가지 있잖아. 그럼 이때는 몇 가지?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근데 절대값 y가 2가 되고 절대값 x가 4 되는 건 x가 되는 거 뿔마 4 두 가지. Y가 되는 것도 뿔마 2 두 가지니까 몇 가지? 네 가지 나오는 거잖아. 어디까지? 여기까지는 다 네 가지씩이야. 근데 여기 0이 있잖아. 여기는 몇 가지 돼야 돼? 두 가지 될 수밖에 없잖아. y가 뿔마 10이고 x는 0이니까. 그래서 계산하면 2가 2개, 4는 몇 개? 4개. 그래서 20가지다 이렇게 풀면 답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우리가 3의 배수. 원래 3의 배수는 풀이 방법이 자릿수의 합이 뭐가 돼야 돼? 배수 판별법에 의해서 자릿수의 합이 3의 배수가 되면 다 3의 배수라 그래. 근데 여기 숫자가 많잖아. 6개나 있기 때문에 자릿수의 합 3의 배수 어떻게 구하냐면 여기 숫자를 내가 분류할 거야. 3의 배수인 숫자 3, 6. 3으로 나눈 나머지 숫자 1인 거 1하고 4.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인 거 2랑 5 이렇게 나눌 거야. 근데 보면 알겠지만 3으로 나눈 나머지가 2개잖아. 2개. 만약에 3이 들어가고 6이 들어가고 여기 중에 아무거나 들어가도 여기는 합이 절대 3의 배수가 될 수는 없어. 3의 배수 2개랑 나머지 하나 들어가봤자 3의 배수 절대 안 되잖아. 얘네 2개 들어가도 되니 안 되니? 얘네 2개 들어가도 안 되는 거야. 얘네 2개 들어가도 안 되는 거고. 어떻게 들어가야 돼 그럼? 하나씩 들어가야 되는 거야. 하나씩. 여기 숫자 세 자리에 여거 하나, 여거 하나, 여거 하나 들어가야 된다고. 그래야지 합이 반드시 3의 배수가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되겠니? 그럼 여기서 들어갈 수 있는 숫자 몇 가지? 두 가지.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 숫자 두 가지. 여기 들어갈 수 있는 숫자 몇 가지? 두 가지.
무슨 말이냐면 내가 3과 1과 2를 뽑았다 할게. 여기서는 3을 뽑고 여기는 1을 뽑고 여기는 2를 뽑았다 할게. 그렇게 뽑는 가지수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에서 8가지라고. 그럼 3, 1, 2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숫자는 몇 가지야? 3 팩토리얼 개 있잖아. 3, 1, 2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숫자.
뭔 말이에요?
개소리야. 예. 자릿수합이 뭐가 돼야 된다고? 자릿수합이 3의 배수가 돼야 되는데 3의 배수 숫자 몇 개? 두 개밖에 없잖아. 3으로 나눈 나머지 1인 숫자 두 개밖에 없고 3으로 나눈 나머지 2가 되는 것도 두 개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 중에서 두 개를 써버리면 나머지 아무리 넣어봤자 합이 3의 배수가 돼야 안 돼?
안 돼요.
안 되잖아. 여기 두 개 넣어봤자 3의 배수 절대 안 된다고. 하나씩만 들어가야 된다고. 3과 6 중에 하나 들어가야 되는 거고 1과 4 중에 하나 들어가야 되고 2와 5 중에 하나 들어가야 된다고. 무슨 말인지 돼? 그래서 여기 넣을 수 있는 숫자를 뽑아야 돼. 여기 3과 6 중에 두 개 중에 하나 뽑아줘야 되잖아.
아, 거기까지.
두 가지. 여기도 두 가지, 여기 두 가지 되는 거야. 여기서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되는 거야. 내가 예를 들었잖아. 3과 1과 2를 뽑았다고. 그럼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가 몇 가지냐고.
아,
100의 자리에 올 수 있는 숫자가 3과 1과 2 중에 하나 오니까 세 가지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은 두 가지고 그 다음 한 가지잖아. 그래서 얼마?
아,
3팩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아까 색깔 칠하는 거 얘기했잖아. 가장 먼저 칠해야 될 거 어디?
가장 많이
여기잖아. 여기. 그치? 그럼 5를 먼저 칠하는 거야. 여기 몇 가지 색깔 칠할 수 있니? 5개를 중복 사용하니까 여기는 몇 가지? 5가지. 그러면 이제 방향을 정하면 돼. 너희들 마음대로. 여기 몇 가지라 할까? 4가지. 여기는?
세 가지, 세 가지.
여기는? 여기 3가지 되는데 여기는 인접한 데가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잖아. 그리고 얘랑도 다르고 얘랑도 다르고 얘랑도 달라야 되는데 근데 A랑 C를 보면 알겠지만 떨어져 있단 말이야. A랑 C는 인접하지 않잖아. 그렇기 때문에 A랑 C는 같은 색깔을 칠해도 되고 다른 색깔을 칠해도 된다고. 만약에 얘네들이 다른 색깔이라면 인접한 세 곳이 다 다른 색이잖아.
네,
그래서 여기는 몇 가지 색깔 칠해져?
두 가지,
두 가지. 근데 얘네들이 같다면 얘네들 같고 여기는 다를 거 아니야. 그리고 여기 총 몇 가지 색깔 칠해졌어?
두 가지,
두 가지 색깔 칠해졌잖아. 그럼 여기는 몇 가지 오는 거야?
세 가지.
세 가지 오기 때문에 우리가 케이스를 나눠주라고. 그냥 그림 한 번 더 그려. 귀찮아도.
왜 나눠야 되냐면 얘네들이 같은 색일 수도 있고 얘네들이 다른 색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나눠야 되는 거고.
다른
그럼 여기 몇 가지 오니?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여기는
네 가지, 한 가지,
한 가지. 여기 색깔 칠해지면 저절로 정해지니까 케이스가 한 가지밖에 없는 거야. 여기 몇 가지?
두 가지, 아, 세 가지.
세 가지 오지. 여기 다른 색, 얘랑 얘랑 같은 색이면서 얘랑 다른 색이니까 세 가지. 여기도 몇 가지? 세 가지. 그래, 180가지 되는 거고. 여기 몇 가지? 다섯 가지 오잖아. 여기 몇 가지? 네 가지 오고. 여기는 여기랑도 다르고 여기랑도 달라야 되잖아. 그리고 몇 가지?
네,
세 가지 오는 거야. 여기 몇 가지니? 여기 색깔 세 가지가 다 다른 색깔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그 답은 420가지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